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괴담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입니다. 오늘은 엔더월드의 이야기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공식 스토리가 아닌 엔더월드의 정보들을 토대로 제작한 추측 영상이니 그냥 재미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마인크래프트에는 엔더월드라는 세계가 존재합니다. 엔더월드의 정확한 명칭은 The End로 End, 즉 끝이라는 이름의 world지만 엔더월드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진 세계죠. 왜 이름이 하필 엔드일까를 천천히 생각해볼까요? 엔드에 가서 엔더 드래곤을 잡으면 게임의 엔딩이 나오기 때문에 게임의 끝을 의미하는 공간이라 엔드라는 이름이 붙었다는 추측도 있지만 The End는 끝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종말로도 해석되는 점을 볼 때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overworld의 종말, 즉 overworld의 미래 세계를 의미하는 것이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overworld의 음악이 엔드에서 깨진 상태로 특정 부분 나오는 사실이나 end stone들이 반전색으로 보면 현실의 조약돌처럼 나온다는 점을 보면 조금 더 확실한 사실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엔드가 처음 제작될 때 Sky Dimension, 하늘 차원이라는 이름으로 제작되었고 overworld의 공중섬 모습을 하고 있었지만 기술적인 문제들로 인하여 완전 다른 세계로 제작된 것을 보면 엔드는 overworld가 수정된 세계라는 것은 정확한 사실이죠. 자, 그럼 이제 엔드의 몹들을 알아보도록 할까요? 엔드에는 세 가지 몹이 존재합니다. 엔더맨, 엔더 드래곤, 셜커. 그리고 엔드에서 자연 spawn되진 않지만 엔드와 관련 있는 몹인 엔더 진드기가 존재합니다. 일단 방금 알아본 것처럼 엔드가 overworld의 미래 시간대라고 생각하고 몹에 대해서 알아보죠. 엔더맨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엔더맨은 마인크래프트의 모든 몹 중 유일하게 overworld, 네더, 엔드에 모두 자연 spawn되는 몹이며 시공간을 이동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죠. 또한 특별하게도 물을 싫어하며 물에 들어가면 데미지를 입죠. 엔더맨의 이름 자체를 해석해보면 끝의 사람이나 종말의 사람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엔드에 살고 있는 미래 인류가 바로 엔더맨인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증거로 플레이어처럼 블록을 들 수 있고 엔더맨의 대사들은 현실의 영어 문장들을 되감기한 소리며 공식 설정에서도 엔더맨은 대단히 지능적이라고 알려줍니다. 실제로도 엔더맨은 AI가 뛰어난 편에 속하는 몹입니다. 엔더맨이 들 수 있는 블록들은 TNT를 제외하고 모두 꽃들과 선인장, 호박, 잔디 같은 자연적인 블록입니다. 심지어 플레이어가 자신을 쳐다볼 경우 달려와 공격하지만 호박을 쓰고 쳐다볼 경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들은 자신들의 세계인 미래에서 사라져 볼 수 없는 과거의 자연적인 블록들에 대해 특별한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유일하게 인공적인 TNT를 드는 이유는 자신들의 미래가 파괴된 원인 중 하나가 TNT라서 TNT를 수거해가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엔더맨의 눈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엔더맨은 보라색 눈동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엔더의 눈이라는 아이템을 보면 초록색 눈동자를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초기의 엔더맨은 눈동자가 초록색이었습니다. 그래서 엔더의 눈이 초록색인 것이죠. 엔더맨을 잡을 경우 엔더 진주를 드랍합니다. 그리고 그 엔더 진주와 블레이즈 가루를 조합하면 엔더의 눈이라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의 엔더맨들은 사실 초록눈을 가지고 있었지만 어떤 존재에 지배당하여 초점을 잃어버린 엔더 진주 같은 눈동자를 가지고 있는 것 아닐까요? 엔더맨을 빛이 있는 곳 위에서 바라볼 경우 눈동자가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으며 엔더맨의 시야가 반전 시야로 보여 세상에 제대로 된 진실을 못 보고 있는 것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들의 초점 잃은 눈동자인 엔더 진주를 블레이즈 가루로 엔더의 눈을 제작했을 때부터는 엔더의 눈은 플레이어를 돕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의 세계인 엔드로 갈 수 있는 포탈의 위치를 알려주며 포탈의 문을 열어주기도 합니다. 초점을 찾은 엔더의 초록 눈이 미래 세계의 종말을 알리기 위해 플레이어를 인도하는 건 아닐까요? 그럼 엔더맨들을 지배하는 존재는 누구일까요? 바로 엔더 드래곤입니다. 엔더맨들은 엔더 드래곤의 강력한 힘에 지배당하고 있죠. 공식 설정에 따르면 엔더 드래곤을 숭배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하지만 엔더 드래곤이 엔더맨들을 치고 갈 경우 엔더맨들이 엔더 드래곤을 공격하는 점을 보면 숭배하는 존재가 아닌 지배당하는 쪽이 맞는 것 같습니다. 지배에 대한 확실한 증거는 엔드 수정을 통해 알 수 있는데요. 엔드의 엔드 수정들은 높은 탑 꼭대기에 불이 붙어 고통받는 듯한 모습과 몇몇 수정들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엔드 수정의 조합법은 엔더의 눈과 가스트의 눈물, 그리고 유리인데요. 엔더맨이 지배당하고 있다는 슬픈 엔더맨들의 입장을 표현한 숨겨진 뜻이 담겨있는 조합법은 아닐까요? 또한 엔더 드래곤을 다시 소환할 때 엔드 수정 4개를 사용하는데 엔더맨의 눈물을 제물로 바쳐 다시 소환하는 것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엔더 드래곤을 잡을 경우 엔드 해방이라는 도전과제가 달성되는데 이 사실을 보면 엔더 드래곤을 처치함으로 엔드가 해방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엔더 드래곤을 잡고 엔드를 해방시키면 마인크래프트의 엔딩이 나오는 점은 마인크래프트의 목적 중 한 가지가 엔드를 해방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죠. 엔더월드의 공식 세계관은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몇 가지 마인크래프트의 사실들을 토대로 알 수 있는 엔더월드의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엔드는 오버월드의 미래 시간대이며 미래 세계를 구하기 위한 플레이어의 모험을 담은 스토리일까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각자의 스토리가 마인크래프트 스토리의 정답일지도 모릅니다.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 자, 그럼 이제 마인크래프트로 들어가서 엔드 해방을 한번 시켜보고요. 엔드 해방을 하게 되면 마인크래프트에 큰 변환점이 생기는데요. 이 사실을 지금 괴담에서는 알려드리지 못했거든요. 마인크래프트로 들어가서 확인해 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마인크래프트로 들어온 블루위키입니다. 자, 여러분, 엔더월드에 왔는데요. 엔드죠, 정확하게 엔드인데요. 지금 엔더맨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나가 떨어지고 있죠. 아주 강력합니다. 자, 근데요 여러분들, 이 엔더 드래곤을 잡고 엔드를 해방시키면 엄청난 변화가 있는데요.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일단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는지 잘 봐주세요. 하나 둘. 아깝다. 하나 둘. 자, 큰 변화가 생깁니다. 엔더 드래곤이 죽죠. 엔더 드래곤이 죽고 나면은 지금 마인크래프트가 좀 어둡죠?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지금 마인크래프트가 조금 어두운데 엔더 드래곤이 완벽하게 죽고 나면 엔더월드가 밝아집니다. 네, 엔더월드의 평화가 찾아오고 <laughs> 엔더월드가 되게 밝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확실히 밝아졌죠. 네, 여기 아까 어두웠는데 빛이 다 보입니다. 자, 엔드 해방을 시킨 거죠. 엔드 해방을 하게 되면은 빛이 들어온다. 이제 평화가 찾아왔다 이런 얘기겠죠. 근데 반대로 다시 소환하면요, 다시 어두워져요. 한번 다시 소환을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엔더들 여기 잠시만. 아니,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소환만 하면은 불에 타나? 아, 그러네요. 네, 여기서는 엔드 수정이 그냥 계속 불에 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제물로 엔더 눈을, 엔더를 4개를 바쳐서 엔더 드래곤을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다면 이 버그 아직도 수정이 안 됐어요. <laughs> 여기 부셔집니다. 저기 이제 이상한 데 부시고 있죠? 이거 부셔져요. 네, 이렇게 없어지고. 얘 좀 맞는 것 같은데? 여기, 네, 에임 실력이 진짜 안 좋네요. 여기고, 네, 여기 없어졌네요. 여기 그거네. 여기 내가 저번에 집 지었던 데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없어집니다. 자, 마인크래프트가 다시 어두워집니다. 드래곤이 나오자마자. 자, 이렇게 어두워졌죠? 확실히 어두워진 차이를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끝 아니었어 라고 목표 달성되는데 오른쪽에 있는 엔드 수정이 얘기하는 것 같지 않아요? 끝 아니었어? 이런 식으로 네, 물어보는 것 같지 않아요? 끝 아니었어? 이렇게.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단 잡고요. 혹시 그리고 이 엔드 수정은요, 엔더 드래곤에게 초당 1의 피를 회복한다는, 1인가? 아무튼 그렇게 피를 회복하는데요. 아마 이렇게 갇힌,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 엔더맨이나 엔더들을 이제 피를 흡수하면서 그들의 뭔가 흡수하면서 뭐 피를 회복하고 이런 거 아닐까요? 이용하는 거죠, 이용하는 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와봐. 다시 밝은 엔더월드로 엔드로 만들어 줄게요. 자, 일로 와. 자, 잡고.
자, 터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터지는 김에 좀 밝아질 텐데요. 일단 제가 여담으로 몇 가지만 알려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자, 엔더맨들이요, 처음에 그러니까 눈이 초록색일 때는요, 심지어 이 기반암까지 들었다고 하네요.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모든 블록을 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자연적인 블록이나 TNT 정도만 들 수 있는데 옛날에는 모든 블록을 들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요, 이 눈이 초록색으로 된 이유는 노치만 합니다. 눈이 초록색에서 보라색으로 바뀐 이유는 노치만 알아요. 그러니까 마인크래프트 지금 총 개발자가 아마 제비일 텐데요. 네, 어느 날 노치가 아침에 제비한테 이제 엔더맨들은 눈이 보라색이야 하면서 이랬대요. 근데 제비 추측하기에는 아마도 이 입자들, 엔더맨한테 나오는, 제가 입자를 지금 꺼놨는데, 네, 엔더맨한테 나오는 이 입자 색이 보라색이잖아요. 네, 네더 포탈 색이 보라색이거든요. 네더 포탈 색이 보라색이고 뭐 텔레포트 이런 게 보라색이니까 보라색으로 바꾼 것 같다. 근데 제비 그랬어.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 <laughs> 그러니까 자기도 추측이지 확실한 건 노치만 안다는 거죠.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상 마인크래프트 네, 괴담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였고요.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